대통령실은 14일 더불어민주당 전현희 의원의 살인자 발언에 대해 안타까운 죽음마저 또다시 정치공세로 활용하는 야당의 저열한 행태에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정혜전 대통령실 대변인은 오늘 민주당은 국민이 뽑은 대한민국 대통령의 가족을 향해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막말을 내뱉었다며 근거 없는 일방적 주장에 근거해 거친 말을 쏟아낸 것은 인간에 대한 인권 유린이고 국민을 향한 모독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공직사회를 압박해 결과적으로 고인을 죽음에 이르게 한 것은 다름 아닌 민주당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힘 추경호 원내대표도 이날 국회의원의 면책특권은 누군가를 살인자라고 공개 지목해도 되는 갑질의 권한이 아니다. 국회의원이 대통령 부부에게 살인자라고 외치는 것은 삼권 분립 헌법 체계를 부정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앞서 전현희 의원은 이날 국회에서 열린 법사위 청문회에서 최근 국민권익위 간부의 사망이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 사건 종결 처리와 관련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국민권익위원장을 지낸 전현희 의원은 청문회 의사진행 발언에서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수수와 윤석열 대통령의 청탁금지법 위반을 덮기 위해 권익위 수뇌부가 유능하고 강직한 공직자 한 명을 억울하게 희생시킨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국민의힘 의원들은 청문회와 관련이 없는 발언이라며 강하게 반발했고 여야 의원들 간 고성설전이 벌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현희 의원은 항의하는 국민의힘 의원들을 향해 입 다물고 가만히 계세요라고 소리쳤고 이어 김건희가 살인자입니다. 김건희, 윤석열이 국장을 죽인 거예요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말이 좀 심하긴 한 듯 조심하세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